안녕하세요. 자율주행 사족보행 로봇 시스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로봇 기술의 발달로 인해 다양한 배달, 배송 로봇이 개발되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바퀴로 주행하는 로봇들입니다. 바퀴 로봇들의 한계점은 명확합니다. 평지만 주행할 수 있어 지형지물에 따라 배송에 실패하거나 사고에 빠질 수 있습니다. 또한 엘리베이터가 없는 주택일 경우 로봇으로 배송받을 수 있는 혜택에서 소외되게 됩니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으로 본 프로젝트는 자율주행이 가능한 사족보행 로봇 시스템을 제안합니다. 사족보행 동물들을 모방한 사족보행 로봇은 지형지물에 영향을 크게 받지 않으며 계단을 사용해서 배송이 가능합니다. 본 프로젝트에서는 자율주행 시스템까지 구현하여 목적지까지 최적의 경로를 찾고 장애물을 회피할 수 있는 로봇 시스템을 제안합니다. 로봇 구조는 간단한 사족보행 로봇 스케치를 보완하여 좌표계에 적용했습니다. 좌표계에 적용해 제어 방식 및 제어 계획을 고려하여 세부적인 좌표계를 설계했습니다. 세부적인 좌표계를 설계하며 로봇의 발끝 궤적이 어떤 곡선을 그려야 하는지에 대한 고안도 진행했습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해 Forward Kinematics, 즉 순방향 기구학을 적용하여 다리의 관절이 각도를 가질 때에 끝 방향인 end effector가 어느 지점에 올 수 있는지에 대한 수식을 행렬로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요소들을 계산하여 설계된 구조를 바탕으로 로봇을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3D 설계 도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설계한 3D 도면을 바탕으로 아크릴 도면과 3D 프린터용 도면을 작성, 출력한 로봇의 외골격과 구조를 조립하여 설계한 도면과 일치하는 형태의 로봇을 제작했습니다. 처음 로봇 완성 직후 사족보행 로봇의 1차 시연입니다. Forward Kinematics를 적용하여 각 축으로 동작을 할 수 있게 제작을 하였기 때문에 4개 지점을 발이 연속적으로 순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1차 시연에서 발견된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설정한 좌표계에서는 Cartesian 좌표계를 Forward Kinematics로 각도를 지정할 때에 end effector가 진행할 수 있는 지점을 반복적으로 수행하면서 찾아가는 연산 과정을 거칩니다. 때문에 수정과 보완이 굉장히 어려워져 보행을 고도화시키는데 한계점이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Inverse Kinematics를 다시 적용했습니다. 왼쪽에 움직이는 모습이 Forward Kinematics에서의 end effector 제어 원리입니다. 이렇게 되면 진행하고자 하는 각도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특정 각도가 가지는 특정 피치에 대한 연산 수식이 몹시 어려워지게 됩니다. 오른쪽 가운데에 있는 Inverse Kinematics를 이용해서 행렬을 구하면 특정 지점으로 end effector가 진행하고자 할 때에 가지는 특정 각도에 대한 계산이 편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기존에 설정했던 좌표계에 따른 Inverse Kinematics 행렬을 다시 계산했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계산식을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1차 시연에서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inverse kinematics를 다시 적용하여 보행을 안정화시킨 2차 시연 영상입니다. 직진과 후진을 1차 시연에 비해 안정적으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에서는 사족보행 로봇 제어의 목표는 전진, 후진, 우회전, 좌회전만을 제어하는 것이 아니라 벡터로 제어할 수 있도록 구현하는 것이기에 제어기를 더욱 고도화했습니다. 데이터의 흐름은 왼쪽 그림과 같습니다. 먼저 수동으로 제어할 수 있어야 이후에 자율주행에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플레이스테이션 제어기로 제어할 수 있도록 제어기를 설계했습니다. 그림 중앙을 보면 컨트롤러가 gait controller, stance controller, swing controller로 나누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내부는 오른쪽 그림과 같습니다. Gait scheduler가 현재 state가 stance인지 스윙인지 판단하여 toggle로 특정 다리가 swing stance일 경우 스윙 컨트롤러가 신호를 보낼 수 있도록 하고, 다른 특정 다리가 stance state일 경우 stance 컨트롤러가 받는 본연의 신호를 모터가 받을 수 있도록 제어기를 설계했습니다. 설계한 제어기의 로봇 제어 최종 시연 영상입니다. 전진을 함과 동시에 후진이 가능하며 전진, 후진을 하는 과정에 있어 곡선으로 벡터 방향을 받아 곡면을 따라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족보행 로봇 제어를 성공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자율주행 시스템을 구현하는 데 있어 SLAM에 대한 알고리즘을 적용했습니다. SLAM은 데이터의 인풋, 데이터를 받는 frontend, 데이터를 내부에서 처리하는 backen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가 활용하는 Hector SLAM 내부의 알고리즘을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라이더, odometry, IMU에서 받는 신호를 SBC 또는 컴퓨터가 받아들이면 받는 정보를 먼저 preprocessing하게 됩니다. Preprocessing된 데이터를 Extended Column Kalman Filter가 fusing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칼만 필터가 필터링한 데이터를 스캔 매칭 작업을 통해 map을 추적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완성된 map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해당 알고리즘은 마치 이미지를 연속적으로 찍었을 때에 파노라마를 통해서 이미지를 붙이는 과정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프로젝트에서 구현한 SLAM의 동작 영상입니다. 참빛관 8층의 복도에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참빛관 8층에 오른쪽 그림을 보면 참빛관 8층에 map을 얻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 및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좌표계가 표현하는 3축의 물체가 초록색 라인에 따라서 경로를 이동했고 이동된 경로에 따라서 map이 획득되게 됩니다. 자율주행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해 획득된 map을 기반으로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또는 B 지점에서 C 지점으로 가는 내비게이션을 구현해야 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크게 두 가지 알고리즘으로 구분됩니다. Global Path Planning과 Local Path Planning을 구현해야 됐습니다. 먼저 Global Path Planning은 큰 범주에서의 경로 탐색입니다. 큰 범주에서 경로 탐색인 Global Path Planning도 여러 알고리즘이 있는데 중앙에 있는 A hipster 알고리즘을 선택하여 가장 빠르게 경로를 찾아낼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그 다음 Local Path Planning은 국소적인 지역에 있어 경로를 최적화하는 알고리즘입니다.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가는 중에 동적인 객체를 만나거나 예상치 못했던 고정적인 방해물을 만나면 이를 회피할 수 있는 선속도 가속도 파라미터 space에서 특정 수치를 선택하면 특정 최적의 경로를 탐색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재생을 시작할게요.
저희가 구현한 최종 결과의 동작 영상입니다. 배속으로 영상을 재생하였기 때문에 로봇이 원활하게 동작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재 왼쪽 삼거리에서 출발을 해서 오른쪽에 있는 빨간 화살표로 표시된 지점까지 빠르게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과정에서 저희가 출발했던 삼거리까지 다시 돌아오도록 명령을 보냈을 때 처음에 만들었던 Global Path Planning이 결과물이 어떤 경로에서 만나면 이렇게 동적인 장애물도 피해가면서 경로를 수정하고 잘 피해 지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발한 지점까지 잘 도착을 하고 있는데 네, 출발한 지점까지 잘 도착해서 마무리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자율주행 사족보행 로봇 시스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